사랑의 샘 평화소리 KCR 11시 종합뉴스. 뉴질랜드 뉴스입니다. 어제 오후 2시 21분 화이트 아일랜드의 화산 분출로 23명이 구조되었으나 이 중 5명이 사망했습니다. 화산 분출 당시 총 47명이 화이트 아일랜드에 관광 중이었고 이 중 38명이 크루즈 관광객이었으며 이들 국적은 호주, 영국, 중국, 말레이시아, 미국이었습니다. 5명이 사망하고 8명이 행방불명으로 사망했을 것으로 추정되며 34명의 부상자가 부상 정도에 따라 7개 병원으로 이송됐습니다. 호주 나인뉴스는 호주인 24명이 당시 화이트 아일랜드에서 관광 중이었다고 보도했습니다. 많은 관광객들은 오베이션 오브 더 시즈 크루즈배를 타고 화이트 아일랜드를 관광 중이었습니다. 구조 작업은 계속 진행 중이나 경찰은 너무 위험하여 섬으로의 접근이 힘든 상황으로 가능한 한 빨리 탐색 구조팀을 현장에 파견하기 위한 방법을 강구하고 있습니다. 화이트 아일랜드 화산 분출로 연기가 3.6km 위로 솟구쳤으며 지질 및 지해학 연구소의 제프 킬고 화산학자는 몇 시간 안에 이스트 케이프에 약간의 화산재가 날아가겠지만 화산재는 주로 화이트 아일랜드에 떨어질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제니스 연구소 켈 그랜델 박사는 화산 분출 규모로 볼 때 이번 화산 분출은 그리 큰 규모는 아니지만 근처에 사람이 있었다면 위험한 일이라고 말했습니다. 경찰은 어제 화이트 아일랜드의 화산 폭발에 5명이 사망했으며 헬기와 드론으로 확인했지만 더 이상의 생존자 가능성이 없는 것으로 오늘 아침 밝혔습니다. 어제 오후 화산 폭발이 있은 후 5명의 시신과 23명의 승객들이 화카타니에 도착했으나 상당히 심각한 상태의 중상자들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아직까지도 섬에 남아있는 정확한 인원도 채 파악되지 않았으며 경찰과 군병력 구조위원들이 동원되어 구조 작업을 진행 중이지만 기상 상황과 화산 폭발 후 가스 등으로 진입이 용이하지 않습니다. 오늘 아침 제신다 아던 총리도 화카타니에서 기자회견을 통해 상황이 호전되면 구조 작업에 최선을 다할 것으로 말했습니다. 파업 중인 오클랜드 버스 회사의 기사들이 시내 중심 도로와 나와 시위를 벌였습니다. 지난 몇 주 동안 노조와 고용주인 NZ버스와의 임금 협상과 근무조건 개선 등에 대한 타결이 이루어지지 않았으며 지난주 노조는 무임승차로 파업을 했고 이에 대해 NZ버스는 무임승차에 동조한 기사들을 정직 조치했습니다. 이로 인해 오클랜드 주요 버스 노선들의 운행이 중단되었으며 약 7만 명이 넘는 시민들이 출퇴근 및 이동에 불편을 겪고 있으며 이러한 운행 중단 사태는 크리스마스까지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어제 약 60명의 버스 기사들은 유니폼을 입은 채로 오클랜드 시내에 위치한 오클랜드 트랜스포트 본사에서 시위를 했으며 중심가에서 도보로 시가 행진을 했습니다.
NZ버스 운전기사들의 임금 인상 및 처우 개선을 요구하는 버스 노조인 퍼스트 유니언과 사측의 11시간 넘는 회담이 결렬되어 버스 운전사들의 파업이 이어져 수천 개의 오클랜드 시민들이 출퇴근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지난주 승객의 무임승차 파업과 2% 임금 인상을 거부하여 사측에서 800여 명의 NZ버스 운전기사들에게 운행 중지를 시킨 상태입니다. 노조 측은 버스 운전기사들이 시간당 22달러 이하의 임금과 12시간 근무 중 긴 무임금 휴식 시간을 빠듯한 생활을 하고 있다면서 크리스마스를 앞둔 이 시점에 파업이 행해지고 있어 어려움이 크다고 말했습니다. 오클랜드 교통부는 다른 버스 회사인 리치스 버스로 두 개 주요 노선을 대체하고 있습니다. 또한 오클랜드 교통부가 버스 기사를 고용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NZ버스와 노조 측 중재에 직접 관여하지는 않으나 노조 측과 버스 운영자들과 타 지역 council, 교통부와 재정고용혁신부 간의 양해각서상의 운전기사 휴식과 식사시간, 근무시간, 제반 조건들을 적극적으로 논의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여유 자금을 투자기관이나 트러스트 등의 단체에 넣어놓고 잊었거나 찾지 않거나 찾을 수 없었던 돈들이 IRD에 보관되어 있습니다. IRD는 100만 달러가 넘는 금액의까지 총 530만 달러가 주인이 찾아가지 않은 상태로 보관되어 있다고 밝혔습니다. 164개 트러스트들과 156개 클럽 그리고 10개 팀 등 투자기관 또는 단체에 투자했지만 활동이 중단되었거나 폐업 등으로 투자한 금액을 찾지 못한 개인이나 회사들은 웹사이트를 통해 자신들의 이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IRD는 Unclaimed Money Act 1971에 따라 주인에게 되돌려준다고 밝히며 원칙적으로 투자나 배당금은 그들의 은행 계좌로 입금돼야 하지만 이미 폐쇄되었거나 그 계좌로 이체되지 않고 되돌아오고 있어 이를 공개하게 되었다고 말했습니다. IRD 관계자는 개인소득세 공제 후 50달러가 넘는 금액인 경우 주인에게 개별 연락을 하고 있지만 100달러가 넘는 경우 웹사이트에 명단을 공개하여 직접 회수 절차를 하도록 안내하고 있습니다. 시골 지역에 있는 초등학교의 학생들이 학교 주위의 도로들에 대한 속도 제한을 촉구하는 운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말보로 지역에 있는 투와 마리나 학교의 학생들은 인근 주민들과 학부모를 대상으로 속도 제한에 대한 자체 조사를 했으며 그 결과를 정리하여 말보로 카운실에 검토하도록 요청했습니다. 블레인 근처에 위치한 이 학교는 두 개의 시속 100km 도로들과 80km 도로 그리고 기찻길로 쌓여 있으며 현재 속도가 지정되지 않은 Undefined Speed Limit 도로는 평상시는 100km까지 허용하지만 학생들의 등하교 시간과 학생들이 나타났을 때는 40km 정도로 속도를 줄여야 합니다.
최근 정부는 도시 지역의 학교 주변에는 40km 이내, 시골 지역에는 60km 이내로 속도 제한을 하는 방안을 제시했으며 학생들은 도시 지역이 아니지만 40km로 속도 제한을 낮춰달라는 요청을 카운슬에 하고 있습니다. 도로공사 자료에 따르면 323개 학교들이 시속 100km의 제한속도 도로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폭풍우가 몰아친 지난 주말에 산사태가 발생하고 홍수가 난 서해안 지역에서는 970명의 관광객들이 프란츠 조셉 지역에 고립돼 있습니다. 당국자들은 외부로 이어지는 도로 복구가 이번 금요일까지 마무리되지 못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일부 관광객들은 헬리콥터나 소형 비행기를 타고 출발하기로 결정한 반면 다른 사람들은 국도가 다시 열릴 때까지 기다리고 있습니다. 웨스트랜드 브루스 스미스 시장은 프렌츠 조셉에 있는 970명의 관광객들 중 일부는 그들의 여행 계획이 틀어진 것에 혼란스러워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관광객들이 고립된 지역으로부터 벗어나도록 약 20대의 헬리콥터와 소형 비행기가 동원되었지만 일부 관광객들은 자신의 차량과 함께 머물기를 원했으며 그들 중 일부는 비용 문제로 자신의 여행보험이 비행기를 타는 추가 비용을 충당할 수 있을지 확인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브루스 스미스 시장은 헬리콥터나 소형 비행기를 이용할 수는 있지만 문제는 누가 돈을 내느냐는 문제일 뿐이라고 말했습니다. 브루스 시장은 휴가철 성수기인 몇 주 후에 이 같은 자연재해가 발생하면 더 많은 사람들이 고립될 수 있음을 우려하고 있습니다. 그는 2월까지 여름 관광 시즌에는 매일 약 6천 명의 관광객이 이 지역을 방문한다고 밝혔습니다. 항공관광회사 인프라이트 대변인 버드 씨는 월요일 하루만 약 60명의 관광객이 두 대의 헬리콥터와 소형 비행기를 이용했으며 그 비용은 보통 약 $600가 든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많은 여행사와 렌터카 회사들은 사람들이 렌터카를 그 지역에 두고 빠져나오는 것을 반가워하지 않고 있지만 헬리콥터나 소형 비행기를 이용해 이 지역을 빠져나오는 관광객들이 프란츠 조셉에 갇힌 기억을 마지막으로 가지고 가지 않도록 노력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방문객들은 일반적으로 웨스트랜드 지역을 방문하면 프렌츠 조셉 빙하 지역을 관광합니다. 오늘의 환율 정보입니다. 뉴질랜드 달러 대비 원화의 기준 환율은 781원 39전, 한국에서 보낼 때 789원 20전, 한국에서 받을 때 773원 58전입니다. 끝으로 날씨입니다. 오클랜드 오늘은 구름이 끼겠으나 오후 들어 맑은 날씨를 보이겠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22도로 예상됩니다. 수요일인 내일은 화창 날씨를 보이겠습니다. 아침 최고 기온은 15도, 낮 최고 기온은 22도로 오늘과 같겠습니다. 지금까지 한우성이었습니다.